그냥 나갈까? 나가서 일단 퀘스트부터 완료하자. 자, 나가는 길을 찾아봅시다. 딱히 중요한 게 없어 보여. 근데 나가는 길을 못 찾겠어. 어떡하지? 나가는 길이 여긴가?
The very foundation of democracy.
어?
Fortunately, in the interest of national security, I'm not at liberty to discuss.
뭔가 이상한 곳으로 가고 있어. 이거 왜 안 돼? 진행할 수 있는 방향을 찾은 것 같은데. 예상과는 달리. 나가려고 했는데. 죽어 좀. 옳지. 또 방금 이상한 삑 소리 났는데 안 터져. 페이크인가 봐. 아이 깜짝. 아이 놀래라 이 새끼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씨. 어? 형님 어디 가세요? 야, 그 개피 남기니까 와서 막타치러 오냐? 야, 쟤도 참 나쁜 놈이야. 어떤 의미로는. 나 이상한 길을 찾은 것 같아 지금. 시끄러. 노래 따위 필요 없어. 여, 콜라가 있어. 머리핀 하나. 감사 감사 감사. 완전 감사. 좋아요. 담배 한 보루. 산탄총 탄약 담배 한 보루. 좋고. 갖다 팔면 되죠. 먹을 것도 좀 줍고. 식당이구나 여기는. 뭐가 오는데? 발소리가 났는데.
야, 그걸 다 쐈는데 얘를 못 죽인 거야? 그리고 난 두 대를 맞아? 뭐 이런 그지 같은 경우가 있어. 아파. 아파요. 치명타도 안 터져. 아, 근데 이거 좀 별로다. 지금 쓰자니. 탄만 겁나 많이 나는 것 같아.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그렇지, 치명타. 한 번 더. 치명타 좀 제발. 럭키를 10이나 찍었는데 치명타가 이렇게 안 터지나? 좋은 타이밍이야. 설득을 올릴 때가 됐어. 뭘 찍을까? 식인종, 스팀팩 보너스, 분노 폭발. 전투 중 적에게 치명타를 가할 확률. 나쁘지 않은데? 난 이걸로 가겠어. 전투 중에 적에게 치명타를 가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좋아요. 마음에 듭니다. 방사능이 엄청나게 높구나 지금. 그러고 보니까. 죽겠어 이러다 방사능으로. 괜찮습니다. 라드엑스가 있으니까요. 아니, 라드어웨이. 됐어. 뭐 하는 거지 여기는? 이상한 데로 온 것 같아. 다시 돌아가는 길 아닌가? 여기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안 나가진단 말이야. 나가는 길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큰일이야. 큰일이야. 나가지 못할 거야. 난 여기서 죽게 될 거야.
응? 계속 똑같은 데를 돌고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이상한데? 안 돼, 이러면. 빨리 길을 찾아봐. 뭐 하는 거야? 이쪽인가? 어? 여긴 눈에 익은데? 누가 따라오나? 눈에 익어. 어? 아닌가? 뭐지 도대체 이거? 어딜 가고 있는 거야 나는? 여기가 어딜까요? 왠지 여기 같아. 누가 계속 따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다. 찾았다. 일로 나가는 거잖아. 오케이. 가던 길 갑시다. 자, 이쪽으로 해서. 근데 이 길이 맞는지도 솔직히 모르겠어. 일단 길이 있으니까 가보긴 하는데. 아파. 하지 마봐. 바쁘다구나. 응? 길이 나 있네. 이쪽으로 가봐야겠다. 아파 임마. 하지마. 경험치도 얼마 안 줄 것들이. 지도를 한번 보자. 여기서 좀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누가 자꾸 쏘나? 탈론 아니야 쟤네? 로봇 나 좀 도와줘. 뒤에서 누가 총 쏨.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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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Good. 잘 싸워이. 형 간다. 이쪽으로 좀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왜 이렇게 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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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야, 야, 잠깐만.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이건 뭐지? 놓칠 수 없지.
잠겨있어. 오케이. 펄스 폭탄이라니. 펄스 지뢰라니. 폭탄이라니. 잘 쓰지도 않는 게 나오고 있어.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먹을 걸 많이 챙겼는데 왜 자꾸 저걸 먹고 있지? 이런 걸 먹으면 되는데. 스팀팩은 좀 아껴야지. 비싼데. 어우, 아파라. 씨. 괜찮아, 지나갈 수 있어. 충분해, 충분해. 다 왔어. 저거다. 저건가 보다. 도서관. 오케이. 다 왔어. 이 뭔가 건물이 보이죠? 여기가 가보라고 했던 그 알링턴 도서관? 인가 본데. 자, 여기서 뭘 하라고 했지?
Hold it.
깜짝아.
This area is under the authority of the Brotherhood of Steel.
깡통이 관리하고 있대요.
Leave immediately.
<clears throat> 나는 탐사하러 온 걸 뿐입니다.
You're awfully brave to be walking around down here by yourself.
나는 기록들을 찾아보고 있어요.
It seems that we have similar goals. And I am Senior Scribe Yearling, Order of...
응? 돈하고 관련됐나?
I find that to be so with many wastelands. But before you receive any
도와달라고? 돈과 신비로운 보상에 대한 약속. 좋았어.
if nothing else, but to the point. My task here is to collect the written works of those who came before, in order to supplement.
예전에 살던 사람들이 남겨둔 기록물들을 모으는 일.
Although most of the pre-war books have been destroyed, there are... So, return here with any pre-war books that you find, and I will reward you for them.
어떤 책이라도 발견하면 그걸 가져다 달래요.
With money.
오케이, 알았어.
The front desk computer has access to the card catalogs, but it... Now you might be able to find the central computer further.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책만 좀 찾아다 주면 된다는 거잖아. 그죠? 그리고 난 여기에 볼 일이 있으니까 여기서 일을 하면서 책을 찾아보면서 여기를 돌아다니면 되겠구만. 좋습니다. 뭐 부업이니까. 뭐가 떨어져, 뭐 위에서 떨어져서 내가 피가 달았는데 지금? 이 자식들이. 일을 어떻게 하는 거야?
물을 먹어서 피를 좀 채우고. 예. 얘네는 아까 온 것 같은데 이것도 안 뒤지고 뭐 했대? 스팀팩이 있는데 무려. 병 뚜껑 좋아. 너네 여기서 뭐 했어? 둘이 앉아가지고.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힘내주세요. 나도 무기를 좀 바꿔볼까? 뭘로 바꿀까? 사냥용 라이플을 들자. 내가 좀 도와줌. 고추! 고추! 좋아요. 머리! 죽어. 여기서 책을 찾아보라 이거지? 아, 뭐야 얘는. 책. 전쟁 전책. 근데 일단 그거보다는 내 임무가 좀 더 중요하니까, 더 급하니까. 이런 서브 미션 따위 중요하지 않아. 어디 있을까? 뭐야 이거? 전 뭐야? 겁나 많아. 잠깐만. 아, 아무 컴퓨터나 만져도 돼요? 그래? 뭐야 얜. 오지마. 너 자꾸 이러면 나 이거 쓸 거야.
너도 한 대 맞아. 와, 정말 세다. 어? 의문형! 소리 났는데? 어디 가셨어? 인사라도 좀 할걸. 아파라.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유튜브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여긴 입구잖아. 이걸 자료 보기. 어? 어? 완료했어! 모이라에게 돌아가면 돼. 자, 혹시 퀘스트 뭐 다른 건 없었지? 모든 기록을 회수하래요. 이런 걸 다 찾아보라 이거지? 알겠어. 전체 단말기를 다 건드려보면 되겠구만. 근데 선택해는 웬만하면 다 하는 편이라서 일단 1층부터 싹 돌아봅시다. 두루두루루 두루. 여기 애들이 좀 많았지만 유니크를 쓴다면 아까랑 얘기가 달라지지. 덤벼라. 건방진 놈들. 덤벼! 나오라고. 그 전에 파밍부터. 아, 크리스마스 됐으면 좋겠다. 갑자기 크리스마스의 그 분위기를 다시 느끼고 싶어. <clears throat> 여긴 그냥 화장실. 이건 뭐야? 사용이 안 되네.
위로, 위로. 모든 것을 다 거식해야 되니까. 나쁜 놈들 보소. 어휴, 어머! 어머! 저기 단말기 하나 보인다. 깜짝! 수고하세요. 아, 해킹이라니. 해킹 싫다고. 오케이. 잘 찍었죠? 포탑 시스템 비활성화시키고. 이건 별로 필요 없었겠다. 누가 날 때리나? 수고하시고요. 어디가 너? 피가 많이 달았구나. 아, 재구성? 그게 있었나? 재구성이 안 되는데요? 재구성이 안 돼. 비활성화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 귀찮으니까. 탄도 아깝고. 전쟁 전책 하나 찾았다. 돈, 돈. 좋아. 담배 한 보루. 병뚜껑. 아, 좀 제발. 안 돼! 하나 남았는데. 야, 쉬움인데. 아니야, 아니야. 설마. 오케이. 오우씨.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더 이상은 안 돼요. 단말기가 또 어디 있을라나. 좀 더 필요한데. 10mm 탄. 응?
깜짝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옆에 뭐가 뜨네? 이거 보고 따라가면 되려나? 뭐야. 아, 비활성화 했잖아요. 왜 이래? 나 죽나? 어우, 다행이다. 안 죽었어. 오.
Hiding from me? Better hope I don't.
안녕하세요. 자, 저 뒤에 RPG 같이 생겼는데 기분 탓인가? 설마 RPG? Real RPG?
Dead! Dead!
오지마. 죽어 임마. 왜 피가 안 달지? 엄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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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뒤 뒤 뒤. 뭘 쏘는 거야? 잠깐만. 오케이. 네, 수영하기 캐릭인데 unique를 주워가지고 써보는 중입니다. 하지마 그런 거. 엄마 아파라. Unique 또 주웠는데 써봐야지. 미사일 launcher. 슬슬 무게도 생각해야 되겠는데 10밖에 안 남았어요. 아, 이놈의 해킹은? 5개 맞았는데? 5개. 부적합 코드 제거. 이건 좀 너무 어렵다. 근데 비슷한 게 너무 많아. <clears throat> 다시 하자. 4개 맞았다. 한번 풀어봐. 뭘까?
아니, 시도해서 초기화라니. 하필 걸린 게. 시도해서 초기화가 필요할 때는 죽어라 안 나오면서. 응? 나쁜 놈들 같으니라고. 지 맘대로야. 그지 같은. 으휴. 자, 생각을 해봐. 어? 이건 뭘까? 부적합 코드 제거. 보자. 저게 4개가 맞았다면은 Good. 솔직히 찍었는데. 그냥 눌러본 건데. 잠금장치가 해제됐다. 이건가? 10mm 탄, 병뚜껑. 나쁘지 않죠? Z, 혈액팩. 여기도 단말기. 카드 목록. 도서관 자료. 모든 기록을 회수했다. 됐네? 이제 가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책 2개 주운 거 저 아줌마한테 팔고 가봅시다. 모이라한테. 나가는 길만 빨리 찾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빨리 찾을 수 있을 리가 없잖아? 뉴베가스랑 이 폴아웃3는 아예 다른, 지역도 다르고 아예 달라요. <clears throat> 담배 한 보루. 좋았어. 일로 내려가자. 오케이.